안녕하세요, 닥터박입니다. 사람들은 여름에는 날씨가 더워서 온도가 높아서 땀이 많이 나서 혹시나 땀 때문에 수술 부위에 염증이 생기지 않을까, 또 더워서 자주 씻을 수가 없으니까 불편하지 않을까 해서 여름철에는 성형수술을 많이 꺼려합니다. 그러다 보니 성형외과에는 여름에 긴 휴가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겨울 성수기에 더 많은 고객들이 몰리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여름에 성형수술을 한다고 수술 부위에 겨울보다 더 많은 염증이라든가 더 많은 합병증이 생기지 않는다는 것을 사람들은 많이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다만 겨울보다 땀 분비가 많아서 자주 씻어야 되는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눈수술을 하게 되면 얼굴은 클렌징할 수 있고 목 밑으로는 시원한 샤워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그리고 여름에는 대기의 온도가 높아서 우리의 몸에도 혈관이 확장되어 가지고 혈액순환이 더 많이 좋아져서 상처 부위의 회복도 빠르고 부기도 덜 생기고 훨씬 겨울철에 수술하는 것보다는 회복도 빠른 것 같습니다. 제가 아시는 분은 1년 내내 목욕탕에서 때밀이 일을 하시는 분인데 이분의 환경이 어떻습니까? 여름보다 더 무덥고 수분도 많은 그런 환경에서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. 이분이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눈꺼풀이 처져서 일을 하다 보면 땀이 흐르고 그 수분 때문에 땀이 흘려서 눈동자에 들어가고 심지어는 눈이 처지니까 눈가가 짓물려서 쓰라리기까지 했습니다. 그래서 본인은 자기는 절대 그런 환경에서는 수술은 엄두도 못 냈지만 너무나 불편한 눈 때문에 용기를 내어서 수술을 했는데 예상외로 너무나 좋았고 수술 다음 날부터 대타로 해줄 분이 없어서 바로 계속 작업에 들어가면서 일을 하면서 관리를 했지만 큰 부작용 없이 오히려 멍 하나 없고 회복도 빠르고 너무나 잘 나은 것을 보면 우리의 상처는 관리만 잘하시면 온도와 습도에는 큰 영향을 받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름철 휴가나 여름방학을 이용하게 되면 굳이 외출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여름철 휴가나 여름방학을 이용하면 굳이 밖에 외출을 많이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휴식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오늘 닥터박의 여름 성형수술 괜찮은가에 대한 제안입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름에 하는 성형수술이 겨울보다 훨씬 더 회복이 빠르고 겨울에 바쁜 성수기보다 여름 휴가를 이용하는 게 더 많은 혜택과 좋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런 영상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바이바이.